지구는 지금 기후변화에 심각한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. 이로 인해 폭염, 홍수, 그리고 자연재해가 점점 더 빈번해지고 있습니다. 지난 십 년간 지구의 평균 기온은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. 그로 인해 전 세계에서 폭염과 극단적인 날씨가 발생하고 있으며 그 피해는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. 세계 각국은 이러한 문제에 대응하기 위한 방안을 모색하고 있습니다. 기후변화는 더 이상 미래의 문제가 아닙니다. 우리 모두가 지금 행동해야 합니다. 오늘날의 기술 발전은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고 있습니다. 인공지능과 자율주행, 그리고 로봇공학은 미래 사회의 중심이 되고 있습니다. 앞으로 기술은 더 나아가 우리의 일상에 깊숙이 들어올 것입니다. 인공지능은 의료, 제조, 금융 등 다양한 분야에서 혁신을 일으킬 것이며 자율주행은 우리의 교통체계를 크게 변화시킬 것입니다. 기술의 발전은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. 미래를 위한 준비, 지금 시작해야 합니다.